이게 암기형 시험 합격의 핵심입니다. 전기기사도 사실 암기형 시험에 해당합니다. 일단 시험의 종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은 사고형 시험, 암기형 시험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고형 시험에는 수능이, 암기형 시험에는 공무원 시험이 있습니다. 여기에 형식에 따라 주관식, 객관식이 있습니다. 시험의 종류에 따라 교재 형식도 사실 달라집니다. 사고형 시험은 교재의 형식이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어느 정도 고민하고 사고하며 문제 해결력을 높이게 해줍니다. 문제와 풀이를 분리시켜서 시간의 공백을 만들어서 학습자로 하여금 저절로 사고를 하는 시간을 갖게 만듭니다. 사고형 시험의 경우 이론을 차근히 공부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기초부터 잘 쌓아가야 합니다. 반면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문제와 풀이가 바로 나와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의 유명 교재들은 문제 밑에 바로 해설이 나옵니다. 굳이 이해하기보다는 바로 해당 개념을 학습하고 더 자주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공무원 시험의 경우 우선적으로 빈출부터 학습해야 합니다. 공부할 양부터 줄이고 자주 봐서 암기하는 형태로 공부해야 합니다. 또한 이론에 대한 최소한의 이해만 있으면 됩니다. 공부 범위를 줄이고 암기를 잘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이해만 가져간다. 이게 공무원형 시험의 핵심입니다. 전기기사 시험이 다른 기사 자격증에 비해 난이도가 높다고 해도 결국 기사 자격증일 뿐이고 문제 출제 방식도 문제은행 방식이라 결국 암기형 시험입니다. 제가 전기기사를 공부하면서 바로 기출문제로 학습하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공무원 시험과 같이 우선적으로 빈출만 보는 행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기출문제를 보는 행위만으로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론서부터 공부한다고 생각해보면 이론서 자체에도 지엽적인 개념이 있기에 시험에 나올지도 안 나올지도 모르는 개념들을 무차별적으로 공부하는 거죠. 장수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굉장히 효율이 좋지 않은 공부법입니다. 또한 왜 문제풀이 강의만 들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시중에 해설이 상세한 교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공무원 시험은 수험생도 많고 강사들이 돈을 버는 만큼 교재에 투자합니다. 어떤 공무원 교재는 정말 잘 만들어서 독학도 가능합니다. 전기기사 교재는 시장도 작고 강사들이 공무원 시험에 비해 많은 돈을 벌지도 못하죠. 강사들이 교재라는 컨텐츠에 돈을 많이 쓰기 힘듭니다. 시중에 출판된 전기기사 시험의 기출문제들의 경우 이러한 이유들로 해설이 빈약합니다. 책만으로 독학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강의를 들어서 책에 부족한 설명을 채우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기출문제풀이 강의를 듣는 행위가 암기를 위한 최소한의 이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험들의 경우 문제 자체에 대한 난이도도 높지 않아서 절대 사고력이 필요한 시험이 아닙니다. 공무원 시험 같은 암기형 시험입니다. 저의 예전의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면 저의 경우 빠르게 1회독을 합니다. 이렇게 1회독을 하게 되면 강약 조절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1회독을 통해서 자주 나온 개념을 파악하고 자주 나온 개념에 대해서만 우선적으로 학습합니다. 너무 지엽적이라면 그냥 버립니다. 5년에 한 번 나오는 것은 그냥 버립니다. 추후 시간이 남으면 지엽적인 것도 공부가 가능하겠죠. 공통적인 개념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문제 해설만 보고 해결이 된다면 굳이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문제를 보았는데 이해가 안 된다? 이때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듣는 겁니다. 문제 풀이 강의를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 유튜브 검색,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이론을 찾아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해하시면 돼요. 굳이 이론 강의를 듣는데 시간, 돈을 쓸 필요가 없어요. 정보는 넘쳐나거든요.
제가 기출문제 풀이 강의만 수강하라고 해서 자꾸 문답 암기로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단순히 기출문제 암기가 아닙니다. 기존에 우리가 학습하던 이론 문제 풀이 순회 학습은 기사 시험에서는 비효율적이고 문제, 이론, 역순이 더 효율적인 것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기출문제로 이론을 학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상 전기 오마카세였습니다.